어, 나이스. 오잉?
경계보 전개. 포탑 전개. 범위수류탄 설치. 범위수류탄 전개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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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. 어, 잠깐만.
근데 하얀색은 좀 제 취향이더라고요.
어이, 뭐야, 얘 왜 뭔 각이에요? 이거 무슨 각이에요, 이거? 이거 뭐예요, 이거? 깜짝 놀랐어요.
감시포탑 설치.
포탑도 못 보는 각이야? 어, 나 안 갈래. 와, 저 뭐야, 저거?
하, 도망치는 게 좋을걸?
아, 이제 안 해, 이제 안 해, 이제 안 해. 아!
스파이크가
이거 봐, 벌써 이제, 응?
여기야. 적 처치. 재장전 중.
함부로 피킹하면 안 돼요, 이런 거는. 예? 롱이잖아요. 함부로 피킹했다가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.
벽, 벽, 오른쪽 벽.
30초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많이 변태 같았다, 방금.
레드 돌아오겠다.
어, 뭐야, 여기 있어! 와우, 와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111, 111. 저런 변태, 진짜. <laughs> 저건 진짜.
오, 개이뻐.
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에런님 가봐요. 제가 이거 날려드릴게요. 캐리 각, 캐리 각.
시야를 훔치겠어.
날렸어! Go! 가자! 이런 건 용기 있게 그냥, 어. <clears throat>
아까 말소리 여기도 있었어요. 어? 왼쪽 Z 뭐해?
가서 잡아.
야, 얘네 황금 먹는다. 황금 무기. 레이지 빨리 나와. 레이지 빨리 나와. 황금 무기 먹는다.
뭐야?
<laughs> 먹어.
<laughs> 아, 잠깐만, 아니, 잠깐만. 레이나 개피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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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30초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아! 그럴 수 있지.
스파이크를 설치한
어, 뭐야.
Z 0 kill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뭐해? 포탑에다가 설치해야 돼.
스파이크 설치 완료.
오!
Wow.
멋있어! 합체했어!
그림 6대.
벌벌 떨어라.
아, 이거 하면 벌벌 떨 텐데 어떡하지?
와, 에임이 떨렸는데요?
죄송해요.
벌레가
오.
응?
에임이 떨 것인가? 그림이 떨 것인가? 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나이스!
백사 쪽에 있다는 것인가? 카메라 부쉈나요?
네.
오케이.
사이트 안에 아마 하나 더 있을 거예요.
아유, 약해라. 30초 남았습니다.
하나, 둘, 셋.
뭐야?
오.
뭐야, 뭐야, 뭐야.
오, 뭐야.
오퍼, 오퍼, 오퍼.
뭐야, 뭐야, 뭐야. 해명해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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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니, 올거. 나오지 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!
나이스. 거기 한 명 죽었네.
아, 나도 그냥 천천히 해야겠다. 킬 욕심 그만 내고.
들어가!
아, 다 잡았는데 뭐해?
다 잡았는데 뭐 하는 거야?
<laughs> 뭐 하는 거야?
뭐야? 뭐야?
뭐야?
뭐야? <laughs> 어딜 들어가?
해명해.
뭐야, 저 세이지 뭐야? <laughs> 섀도우 복싱 뭐야? 아, 왜 거기서 혼자 있어요?
이렇게 깔고.
<laughs> 아니, 혼자 있을 거면 다른 데 가든가.
아니, 뭐예요, 진짜. <laughs>
다 보이거든요? 다 보인다고요.
저 혼자 좀 있을게요.
그게 무슨 벽이냐고, 그게.
여기 스파이크다.
아, 망했네, 진짜. 아.
범위술탄 전개.
아, 잠깐만요.
아, 거기서.
아, 잠깐만요.